고린도 교회는 지식과 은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지식과 은사는 그들에게 지식과 은사가 충만했지만 그 지식과 은사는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은 그들의 견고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그들의 지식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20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이 세상의 모든 지식과 지혜는 하나님의 것에 미칠 수가 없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이 세상의 모든 지식과 지혜는 하나님의 것에 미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얼마나 부질없는지 또 무엇이 정말로 고상한 가치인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때도 지금도 사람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 더 많이 탐구하려고 하고 더 많이 알아가려고 하고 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세상이 참 많이 발전이 되어져 왔죠. 그러나 아무리 인간이 많은 것을 탐구하고 알아보려고 해도 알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정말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을 유대인의 표적, 헬라인의 지혜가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십자가의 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도. 그렇다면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를 통해 인류가 구원받는 진리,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가 구원받는 진리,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십자가의 도가 우리의 목숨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까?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 땅에서 아무리 지식이 뛰어나도 아무리 부자여도 결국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죠. 사실. 이 단순한 진리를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지만 그 진리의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는 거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똑같이 다 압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냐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는 것은 알지만 십자가의 도를 통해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다. 이거를 모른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어디에 가치를 두며 살아가느냐? 이 세상, 이 땅의 지식과 부와 명예의 가치를 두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라는 이 진리를 뒤엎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최대치, 지식을 얻는 것, 부를 얻는 것, 명예를 얻는 것, 이것에 가치를 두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십자가의 도를 아는 사람들은 그 죽음이라는 그 절대적인 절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가치를 십자가의 도를 아는 것에 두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과 크리스찬들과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 십자가의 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의 가치를 십자가의 도에 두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들에 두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몰라서 그렇게 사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모르니까. 그런데 알면서도 그렇게 사는 거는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면서도 그 중요한 가치를 따라서 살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우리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 관하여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24절 말씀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 부르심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이 헬라인은 이방인들을 통칭하는 거잖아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능력이요 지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가, 우리의 능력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해요. 그런데 이 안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 지식으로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모릅니까? 세상 사람들도 예수를 알아요. 그러나 그들이 아는 예수는 지식으로만 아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식으로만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앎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원하세요. 예수님께서도 오늘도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원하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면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실 것입니다. 이게 주님의 약속이에요. 이게 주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실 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아가게 된다는 거죠. 문제는 이렇게 말씀을 봐도 여전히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가치관이 이 땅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말씀의 해석은 사실은 이 새벽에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렇게 말씀을 봐도 수십 년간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어도 여전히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가치관이 이 땅에 있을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예수를 믿고 따르는 것, 예수를 알아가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것을 우린 다 알죠. 그래서 이렇게 새벽부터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혹시 이 땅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어떠지? 어떻게 하지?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잃게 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 때문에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올바르게 두지 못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주님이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다 인정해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오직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 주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다 인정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다 인정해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교회에서는 내 구원의, 영혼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걸 다 알지만 내 세상에서 살아가는 내 삶의 현장에서는 주님보다 내가, 주님보다 지식이, 주님보다 재산이 더 크게 보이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 아니냐는 것이죠. 그것이. 그러나 성경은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보다 주님이 월등하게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본문의 25절 말씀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아무리 어리석어도, 하나님이 아무리 약해도 그 어떤 사람도 아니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모여도 하나님보다 지혜롭고 하나님보다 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이에요. 요즘은 아니고 좀 지나갔지만 유행하는 말로 넘사벽이라는 말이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넘사벽 뜻이 뭔지 아세요? 넘사벽 뜻이 이런 거예요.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 그러니까 이게 어떤 비교 대상이 있을 때 도저히 비교 불가 정도로 차이가 날 때, 아, 이건 도저히 넘어갈 수 없어. 도저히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럴 때 쓰는 말이거든요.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가 넘사벽 관계예요. 넘을 수 없어요. 어떻게 피조물이 창조주와 비교를 합니까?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우리의 지식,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혜, 하나님을 절대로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자랑으로 바꿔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약점은 강함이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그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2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의 미련함은 지혜로 바뀌게 될 것이고 우리의 약함은 강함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적으로 이 땅에서 지혜롭지 못하다고 여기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인정하는 그 사람보다 우리는 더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우리가 상대적으로 우리보다 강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우리는 그 사람보다 더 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은, 우리의 미련함은 오히려 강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부족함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미련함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연약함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강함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 그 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세상의 자랑거리들을 오히려 부끄러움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랑할 것이 많은 교회였어요. 지식과 언변이 뛰어나고 은사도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세상 가운데서는 지식과 언변이 뛰어나고 은사가 뛰어나다고 자랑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뛰어남은요, 우리의 유능함은 하나님 앞에서 자랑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약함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가 그 약함을 인정할 때, 그 부족함을 인정할 때, 그 인정하는 그만큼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시는 공간이 되거든요. 그만큼이. 그러니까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 내 삶에서 아무 일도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내가 약하다는 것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그 인정하는 영역을 넓히면 넓힐수록, 내 삶의 영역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맡길수록 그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뛰어나다고 자랑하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부질없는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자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30절 31절 마지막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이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셨다면 그 주님을 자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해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이 세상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자부심이 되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십자가의 도를 우리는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십자가의 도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진리가, 이 가치가, 이 십자가의 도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것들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그 지혜로움이, 그 십자가의 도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